안녕하세요, 고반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비스토스라는 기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비스토스는 최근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저출생 관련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관련 자료를 보시기 전에 공일공 육칠삼일팔 구오육삼으로 고반장이라고 문자 넣어주시면 더 많은 종목들을 무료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손실이 크시거나 더 많은 수익을 위해 나는 주도주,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도 주도주 관련해서 소개시켜드리고 있고요. 나는 시간이 없어 매매 타이밍을 잡기가 어려우니까 중장기 투자를 하시고 싶은 분들께도 맞춰서 무료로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으로 보답해드리고 여러분들은 저희 채널과 제 영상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근 윤석열 대통령 탄핵 후에 대선 경쟁으로 이 저출산 관련주 그리고 일자리 관련주가 이 주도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육아지원금 확대, 뭐 보육시설 확충, 출산휴가 및 배우자 출산휴가 확대 등 다양한 공, 공약들이 논의되고 있고, 그로 인해 꿈비, 아가방 컴퍼니, 에르코스 등 많은 기업들이 지금 수혜를 받고 있는 정책주이죠. 최근 우리나라 인구 문제에 관련해서 사활을 걸었다. 이 정부가 저출생 대비해서 대책 발표를 하는 등 굉장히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출생 대책 주요 과제 추진 계획 및 추가 보완 과제를 발표를 했고, 여야 상관없이 정부가 계속 풀어가야 할 숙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어느 정도 출산율을 지금 기록하고 있나라고 해서 제가 자료를 한번 찾아보니 오이시디 출산율 중에 꼴찌라고 하고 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한국은 이천이 년 이후 줄곧 합계 출산율이 일 점 삼 명 이하를 기록해왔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인구총회에 따르면 일월 합계 출산율은 영 점 팔팔 명입니다. 전년 동월 대비 그래도 영 점 영팔 퍼센트 정도 늘었지만 오이시디 국가 중 합계 출산율이 한 명이 안 되는 유일한 나라라고 해서 초저출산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일론 머스크가 한번 한국 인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했었습니다. 평소 일론 머스크는 출산율 관련해서 매우 많은 관심이 있는데 이 공개적으로 한국의 출산율을 지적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트위터에도 한국에 대한 그래프 이미지도 공유를 하면서 한국의 합, 합계 출산율이 너무 낮다고 공개적으로 비판을 한번 했었죠. 그래서 최근 정책 관련주 중에서도 저출산 관련주들이 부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비스토스는 생체 신호 의료기기 전문 기업입니다. 이 태아 및 신생아 관련 의료기기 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주요 제품에는 태아 심음 측정기, 태아 감시장치, 유축기 등 많은 생체 신호 의료기기 제품들이 있고요. 최근에는 에이디에이치디 및 치매 치료기기와 같은 뇌 관련 의료기기 분야로의 진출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 비스토스는 구글과 비슷한 에이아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고 해서 어, 저평가 상태라는 분석에 한번 두각을 나타낸 적이 있습니다. 지난해 구글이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태아 건강관리 프로젝트에 돌입했었는데 이와 비슷한 모델을 비스토스가 보유했다고 진단을 한번에 이 비스토스의 기술력에 대해서 굉장히 호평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도 정부의 저출산 관련한 지원 정책 수혜도 받았었습니다. 최근 루닛, 뷰노 등이 에이아이 진단, 의료진단 관련 기업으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 상당히 매력적인 사업군을 확보하고 있다. 주요 제품인 태아감시장치는 초음파 도플러를 이용한 태아 심박 검출 등과 관련한 특허 기술을 통해 차별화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최근 비스토스는 두바이에서 개최된 아랍헬스 이공이오 전시전에 참가해서 약 사 일 동안 이백여 개의 기존 거래처 및 바이어의 미팅을 통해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전시회 기간 동안 현지에서 중동 다섯 개과 약 이십이억 원 규모의 이 년 독점 계약을 체결했고, 그리고 모로코, 알제리 등 타 국가와도 올해 약 십일억 원 상당의 독점 계약도 성과를 시킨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열린 중국의 최대 의료기기 전시회에 참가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 의료기기 시장 규모는 약 이백삼십일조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지난 오 년 동안 오십팔 점 이 퍼센트 급증을 했고, 이번 참가를 통해 중국 시장 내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고 현지 유통업체와의 협력을 강화하고 중국 의료기기 시장 진입을 위한 본격적인 전략을 수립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미 글로벌적으로 기술력을 인정을 받았고 최근 많은 나라의 기업들과도 독점 계약을 성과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이번 열리는 중국의 최대 의료기기 전시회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면 여기서도 많은 러브콜이 들어와 계약을 맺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 태아 및 신생아용 의료기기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칠십팔억 사천만 달러 추정이 되고 이천이십구 년에는 백억 달러를 넘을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연간 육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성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도 우리나라는 최하위의 저출산국으로 뽑히고 있고 여야 상관없이 정부가 먼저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논의되고 있고, 글로벌적인 태아 및 신생아용 의료기기 시장 규모를 생각을 했을 때 많은 기업들과 계약을 맺으면서 기술력 부분에서 구글과 비슷한 에이아이 기술을 지금 보유하고 있다고 호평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열리는 중국의 최대 의료기기 전시회에서 독점 계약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지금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주목을 받고 있는 정책 관련주란 이 테마와도 연관이 되어 있고, 이미 매출 글로벌적으로 기술 인정을 받고 여러 세계 기업들과도 계약을 따내고 있는 이 실적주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최근 동, 종목별 투자자를 확인하시게 되면 개인이 많은 매도를 진행을 했고 외국인 또한 매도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기관계와 금융투자가 순매수를 계속 진행 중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매출 관련해서 살펴보시게 되면 매출액은 꾸준히 하락한 모습을 볼 수가 있지만, 여기서 중국과의 계약으로 인해서 주가는 상승할 여력이 충분히 있고, 그리고 저출산 관련주 중에서도 실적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최근 주가는 장기 이평선과 단기 이평선이 서로 교차되는 상승하는 추세로 전환이 되었고, 이 이백일 이평선 위에 안착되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기술적으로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 또한 최근 사월 기준으로 상승하는 추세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주가 또한 천사백 원을 기준으로 바닥을 찍고 조금씩 상승하는 추세 전환이 시작되었고, 여기서 단기적인 목표가를 설정을 하게 된다면 이 전 고점이 이천오백 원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인 목표가는 요 삼천 원대 부근이 될 수 있겠네요. 이 중단기 목표가를 도달을 할 때는 이런 변동성 있는 추세를 띄우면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최근도 그렇게 이 N자형 추세를 그리면서 상승을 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금일도 하락을 했지만 충분히 상승할 수 있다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 N자형, N자형 추세에서 이 눌림목에서 매매를 진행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눌림목에서 매매를 진행하실 때 비중을 확대시키고 이 부분에서 수익을 실현시킨 후에 비중을 축소를 시키고 그 다음에 다시 눌림목이 발생했을 때 비중을 확대시키는 이런 변동성 있는 매매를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이 시장의 상황, 최근 정책 관련주 일자리와 저출산 관련주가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였는데, 금일 미국과의 상호관세 관련해서 이 알래스카 엘엔지라는 테마가 형성이 됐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 시장에도 아직 정책 관련주가 주도주를 하고 있지만 이 시장에 변동성이 생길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일 중요한 이 손익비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 눌림목에서 비중을 확대시키고 이 부분에서 수익을 실현 후에 다시 비중을 축소시키는 이런 손익비 있는 매매를 추천드립니다. 내일도 만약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하는 모습을 추세에서 매매를 진행하실 때는 이 이십일 이평선을 기준으로 해서 매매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이 이십일 이평선에서 이 수급과 차트의 움직임 그리고 이 호가 상황 등을 모두 다 체크하시고 이 종합적으로 판단을 하신 후에 이 매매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종합적으로 이 모든 걸 다 가능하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비스토스의 상승 근거와 그리고 금액대를 참고하셔서 매매를 진행하시면 되고, 어, 나는 가장 좋은, 가장 손익비가 좋은 구간에서 진입을 하고 싶다, 아니면 이런 종합적으로 이 모든 걸 체크할 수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삼일팔 구오육삼으로 고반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야 상관없이 이 정책주에서도 이 저출산 관련된 문제는 충분히 아직도 메리트 있는 재료로 평가가 되고 있고, 구글과 비슷한 에이아이 기술을 갖고 있다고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의 최대 의료기기 전시회에서 독점 계약 가능성도 높은 이 비스토스란 종목은 저출생 관련주이지만 실적주이기도 합니다. 앞으로의 주가의 성장 가능성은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가 비스토스 관련된 내용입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더 많은 자료를 준비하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